안녕하세요. 이거 해볼래 주린이 채입니다. 현재 시각 2021년 6월 29일 화요일 오전 10시 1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물론 캐나다 밴쿠버 시간이고요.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전체적인 지수는 소폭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수 같은 경우에는 기록치를 계속 경신하고 있다는 말이 들리는데요. 그렇게만 따지고 보면 경기가 풀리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다만 한편으로는 또 그렇지도 않다고 느껴지기도 하니까 이 점을 유의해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전체적인 맵을 보시더라도 전체적으로 다 오르기보다는 지금 반복적으로 혼조세를 이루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부 종목에서 무조건 오르는 식이 아니라 일부 산업 분야가 올랐다면 그 다음 날은 또 떨어지고 다른 산업 분야가 오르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반복이 과연 경기가 좋아지고 있나? 라는 의문점을 들게 만드는 거죠. 정말로 경기가 풀린다면 전체적으로 다 올라야 되는 시장이지 않은가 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한편으로는 이미 말도 안 되게 오른 게 있으니까 그쪽이 떨어지고 만약에 그동안 오르지 않았던 쪽이 오른다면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으나 지금 시장은 또 그렇지도 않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아직은 잘 모르겠는 시장이지 않나 싶습니다. 정말 뭘로 튈지 모르는 게 주식시장인 듯 싶습니다. 지금 시장에는 엄청나게 큰 뉴스가 저 주린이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회사별로 지금 조금씩 실적 발표를 시작을 하였는데요. 그 실적 발표에 따라서 회사들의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자한 회사들에 대해서도 지금 앞으로 나올 실적 발표를 기다리면서 과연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향후의 가이던스는 어떻게 또 변할지도 꼭 확인하면서 넘겨야 되는 시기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보네요. 지금 현재 저의 주식은 마이너스 1.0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어제 영상을 쉬었는데요. 어제 2% 넘게 오른 게 있으니까 오늘 1% 빠지는 거 그냥 편하게 넘길 수 있겠죠? 그런 마음으로 지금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개별 주식을 보시더라도 지금 계속 저의 주식 또한 혼조세처럼 움직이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무조건 오르고 있는 애들이 오르는 게 아니라 어제 올랐던 애들이 오늘 떨어지고 오늘 떨어졌으면 내일 또 오르고 이거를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엄청나게 큰 폭차로 지금 떨어지는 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무조건 제가 투자한 게 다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일부 종목은 떨어지고 또 일부 종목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힘들게 바라볼 만한 시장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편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한 다음에 계속 조금 길게 마이너스였던 차지 포인트 또한 지금 플러스로 바뀌었는데요. 2월달 하락세를 기록한 다음에 4달 넘게 계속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또 플러스가 됐네요. 정말 4달 만에 플러스가 된 걸 보니까 이 회사도 그냥 기다리니까 괜찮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걸 또 교훈으로 삼아서 내가 정말 괜찮다고 생각했고 이 회사의 실적도 괜찮고 미래의 성장성도 괜찮다면 정말 꾸준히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되었습니다. 4개월이라는 시간이 정말 짧은 시간이고 이 4개월 만에 바뀐다는 것 또한 그렇게 좋게 바라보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회사가 발전을 한다면 아직은 멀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기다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또 좋은 회사는 더 좋은 실적을 발표하고 크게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투자한 것 대비 아직까지 마이너스 회사들도 테슬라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성장할 거란 기대와 함께 한번 계속 기다려볼까 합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실적 발표 그리고 그 회사의 움직임에 대해서도 계속 체크를 해야 되지만요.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저의 경제적 자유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별반 다를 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며칠 전부터 성장주가 말도 안 되게 오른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지만 며칠 동안 좀 오른 게 있죠. 그를 통해서 제가 투자한 거 회사들에 대해서 만약에 그 회사가 더 많이 제가 원하는 금액까지 올라간다면 일정 정도를 매도를 해서 그 금액을 다른 곳에 투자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표를 보시다시피 AI, 사이버 보안, 전기차, 라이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은 부분을 이 회사들에 투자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들을 조금은 줄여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제가 투자한 회사들이 플러스가 되고 매도를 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을 기다리고 있네요. 만약에 더 좋다고 판단이 되면 당연히 더 계속 길게 가져갈 생각입니다. 뒷장 역시 아직까지 그대로입니다. 왼쪽에 투자한 성장주 위주의 회사들은 일정 정도 투자가 들어졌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고요. 빨간색으로 빼놓은 ETF들은 아직까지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조정이 오려면 투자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제가 캐나다 달러로 투자하고 싶은 지수와 관련된 ETF들 또한 아직은 투자하기에는 계속 지수가 오르고 있죠. 그런 측면에서 조정이 오면 조금씩 담기 위해서 일단 상황을 기다리고 있네요. 만약에 지수가 계속 떨어지지 않고 올라간다면 투자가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무조건 오르지는 않죠. 또 어느 정도 되면 일정 정도 조정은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편한 마음으로 투자를 하려고요.
분명히 지금 들어가는 게 더 쌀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싼 게 아니라 저는 조금씩 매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언제 들어가든 제가 편할 때 들어가는 게 답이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계속 저의 현금을 지키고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저의 투자의 결과는 당연히 저의 몫이고 제가 한 거니까요. 편한 마음으로 하려고요. 내 돈 내 투니까요. 그렇죠? 화요일 현재 주식시장은 소폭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지수는 상승세를 소폭 기록하고 있으나 저의 주식은 또 소폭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계속 바뀌는 게 주식시장이고 마냥 맨날 오르는 주식시장은 있을 수가 없겠죠. 그런 측면에서 오늘 또한 저는 편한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밴쿠버가 날씨가 너무 더워서 불쾌지수가 너무 높아진 상태에서 주식시장을 바라보려니까 힘든 게 없지 않아 있기도 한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말 저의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편한 마음으로 시장을 계속 바라보려고 노력하고 있네요. 1년, 2년 투자한 게 아니라 정말 10년, 20년을 보고 투자한 입장에서 이런 조그만 거에 흔들리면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왔을 때 흔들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조금은 긍정적인 마음을 계속 챙기시면서 편한 마음으로 시장을 바라보면 어느 순간엔 여러분이 뿌려놓은 씨앗이 좋은 열매로 맺지 않을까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그날까지 다들 얼음하고 기다려 보자고요. 물론 무작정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에 따르는 공부는 당연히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다들 그렇게 하실 거라 믿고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마치고요. 저는 내일 또 다른 주식시장과 또 다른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거 해볼래 주린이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